저는 엄청 고민을 하다가 결국 못 올렸어요. 못 올렸는데 아까 문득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생각난 찬양이 그 우리 주 하나님이란 찬양 아시나요? 예수전도사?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
알아요.
이 찬양 누구시죠? 심영진 목사님이 찬양하시는 그 유튜브 비디오 댓글에 어떤 분이 자기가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서 찬양을 불러드릴 기회가 있다면 이 찬양을 부르고 싶다는 가사, 그 댓글이 저한테 확 이렇게 와 닿은 것 같아요. 저도 그 가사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속성을 좀 더 마음으로 부르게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사실은 요새 하나님과 약간 대면대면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제 마음도 담겨있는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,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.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. 2절인가요? 주 임재하실 때 모든 만물 경배하리. 어둠 권세 물러가네. 오셔서 다스리소서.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에 하네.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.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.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에 하네. 감사합니다.